이야, 와! 이야, 우와, 백 퍼센트 착지.
와, 간다.
와, 젠장, 아이씨. 아하하.
야, 아직 패스 모드라고.
아하.
아, 잠깐. 아.
아하! 아하! 아, 이게 뭐야? 아이, 아이, 안 돼. 우와. 오씨. 어, 꽤 오는구만. 우와, 저 안개에서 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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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와. 우와. 사람만 완전 멀리 날아갔어. 우와, 이거.
어, 여, 여기, 아, 여기구나. 형, 여기죠? 여기 아니에요, 형?
여기가 어디야, 이 새끼.
저 여기에요.
그래, 여기다, 임마.
아, 여기에요? 가요.
와, 박을 뻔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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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뭐 이런 식으로. 에.
아, 아, 잠깐만. 아.
뭐야, 이거 내 앞으로 떨어졌어. 내 앞으로 누가 떨어졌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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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내 앞으로 이거 뭐야, 하늘에서 뭐가 뚝 떨어졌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자, 같이 출발해.
이야.
야, 너 그거 방탄 타이어 안 했어? 나 타이어 터졌어. 이. 아이, 진짜.
<laughs>
야, 이 내 거 내놔. 너, 이씨. 저 새끼 너 죽을래, 진짜?
에이. <laughs>
죽고 줄래, 그냥 줄래?
아이, 그래 줄게요, 형.
어?
여기요.
야, 너, 너 내 뒤에 타서 네가 정비공 불러. 그럼 프리돼서 올 거야, 아마. 내 뒤에 타.
아, 그래요? 아, 아.
그럴걸?
형, 고! 오빠 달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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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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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 우와, 우리를 부딪혀서 떴어, 명자가. 어?
와, 오토바이 동호회. 이야.
야, 오토바이 동호회다. 자, 야, 빨리 가봐. 줄줄이 따라오시고, 저를.
아, 아, 아.
이야, 와! 이야, 뭐야, 백 퍼센트 착지. 백 퍼센트 착지. 역시 이게 풀업이 좋구만. 에? 아이고.
뭐라고요?
막 기분 따라 틀려. 아까는 그게 더 좋게 느껴졌는데.
이게 좋아요, 형.
<laughs> 이것이 바로 플라시보 효과. 자, 뛰는 거 좀 봅시다.
아, 방탄유래 해야 되나?
자, 뛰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썩썩이 저거.
아니요.
누구야 저거? 바꾸서 엎어진 거 누구야? 아! <laughs> 다들 아직 스턴트 앞바퀴 들어야 돼.
에?
오!
야!
오!
아, 아.
간판 박았지, 저거. 이거 봐, 다 못 뛰어. 다 앞을 박아버려. 앞바퀴를 들어야 된대.
오!
오!
아, 아, 아.
오.
어, 내 거. 아, 아, 자살했다. <laughs>
제대로 못 뜨네. 타서 오토바이를 부르기 전에 한번 같이 한번 떠보자.
아, 같이요?
어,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빠샤. 가는 거야.
와, 간다!
와, 젠장, 아이씨.
이야! 아!
아, 야, 한 번 더 해봐. 한 번만 더 해봐. 같이 타서. 아.
좀 미리 들어야 되나 보다.
건드려요.
둘이 탔을 때는 좀, 아!
아!
아, 이 진짜 이 엔피씨.
내려.
따라갔어.
야. 뭐. 아, 잠깐만.
때린다. 엔피씨한테 맞아 죽는 거 아니야?
아, 아, 아.
아하하!
<laughs> 야, 아직 패스모드라고.
아하!
아, 잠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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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하! 와하! 아, 이게 뭐야?
아, 아.
아이, 이게, 아이, 안 돼! 저기, 잠깐만. 야, 너 오토바이도 있냐, 위에?
축하해요, 형.
아이, 진짜. 누가 우리 좀 태워줘. 우리 둘 다 오토바이 올라갔어. 아, 저기 됐다, 됐다. 자, 하나씩 올라타고.
아, 예.
빠샤! 야, 간판 건너뛰었다. 아우, 제대로다. 와! 아이, 착지가 안 좋았네. 아.
어, 별 떴다, 제기랄. 왜 별 떴지? 이거 형인가?
오! 누가 멋지게 뜨는구만. 자, 떠주세요. 와! 오, 누구야? 오.
저예요. 값에 나의 애마.
빠샤.
Princess.
오, 누가, 누가 떴길래 오토바이만 공중으로. 와, 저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오, 제대로 떴네. 누구지? 아, 누구야, 이씨.
아, 형도 당했네요.
아, 진짜. 강도 새끼 진짜 뭐야, 저 진짜.
형, 제가 도와드릴게요.
사라져버렸어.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짜증나. 오, 초승달 배경으로 뜨겠네. 초승달 배경으로 뜨는 거 좀 볼까?
우와!
와, 우와!
<laughs>
사람만 완전 멀리 날아갔어. 우와, 이거 되게 멋있는 그림인데 못, 못 잡았네. 잘 못 잡았다. 온다, 온다, 온다. 우와! 오씨.
아!
뭐야, 뭐야, 어디서 뭐가 나고 날라와? 석쌤, 그거 왜 뺏어?
예? 어, 소방서하고 맞짱 뜨기. 예, 아! <laughs> 아, 제게 왜 죽여요? <laughs>
어? 너, 너였어? 아, 난 누가 그거 막 뺐더라고.
네.
소방서 열심히 일하고 계신데 그걸 뺐더라고. 그래서 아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알고 있었죠.
설마 그럴 리가.
알고 계신 것 같은데.
설마 그럴 리가. What? <laughs> 참. 어, 누가 내 오토바이 타고 있구만.
누가요?
강도가 타고 있나 보다. 아까 그 역 같은 강도가.
<laughs>
아, 진짜 짜증나. 씨. 진짜. 아이, 정말 씨.
뭐. 군부대 가면 탱크를 가져가면 힘드니까 그냥 군부대 안에서 탱크를 가지고 나올까? 왜냐면 나 김밥 좀 먹게. 헬기 안에서 나 김밥 좀 먹게. 운전석 좀 교대 좀 하자.
<laughs>
<laughs> 나 배고파. 교대 좀 해줘. 아, 이제 김밥 먹어야지. 아, 배고파. 그럼 명자 카고밥 가지고 각자 탱크 가지고 군부대 앞에서 모입시다.
여기 있어요, 카고밥.
맞아, 군부대 가지고 쳐들어가는 컨셉으로 가자. 어, 예.
아, 카고밥이에요?
어, 명자가 카고밥 가져온다니까.
카고밥은
자, 탱크 가지고 군부대 앞에서 모이는 거로. 와우. 자, 군부대 앞으로. 어, 맞추고 싶어. 오케이. 야, 되게 오래 걸렸다. 생각보다 되게 오래 걸린다.
형, 저 왔어요.
너 왔어?
네.
어, 쟤 오는구만. 우와, 저 안개에서 저.
오! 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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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탱크 누구지?
저예요.
아, 너가 너가 탱크를 불러서 너가 카고밥으로 너가 가져온 거야?
네, 셀프로 갖고 있어요.
아, <laughs> 대인은 어떻게 할 거야?
아, 아, 아.
자, 뽀뽀.
어, 음요. 어, 어. <laughs> 와, 와, 우와, 와, 와.
우리 이게 단가? 에스엠씨 어디 갔지? 그래, 자, 실어 날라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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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잠깐만. 야, 이거 쉽지 않구나. <laughs> 잠깐만.
어,
어이씨. 어, 자살할 뻔했다. 어우, 다 날, 힘들게 가져와서 다 날려버릴 뻔했다. 자, 군부대 안에 던져 놓을 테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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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떴다, 별 떴다, 다 부셔.
오케이. 자. 자, 깽판 쳐봐. 어디 마음대로 와. 자.
오, 탱크다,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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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점 사, 일 점 사, 일 점 사, 사.
어! 잠깐만. 어, 나 에스엠씨를 죽였어. 잠깐만, 막 쏘다 보니까. 잠깐만, 에스엠씨 어떻게 해. 잠깐만. 와!
헐.
나 누가 죽인 거지? 어, 에스엠씨 쏘리. 어, 일단 군부대 안에 들어오긴 들어왔어. 우와!
빨리 가세요. 저 이제
드디어 다 모였구만. 와.
가요, 명자님.
자, 미니맵 잘 보면서.
뒤로.
아우, 어지러워. 헬기 타고 밑에 보는 거 어지럽다, 어지러워. 한번 누가 네 명 중에 한 명이 뛰어내려서 한번 뺏어봐. 낙하산으로 뛰어내려서 한번 뺏어봐. 이 밑에 밑에 탱크 있네, 탱크 있네.
이거 뺏을 수 있을 텐데.
어, 뛰어내렸어, 뛰어내렸어.
형, 여기 제,
누가 뛰어내렸어. 오오오 오, 자, 이렇게 돌면서 뺏어서 깽판 치고. 어, 누가 누가 뛰어내리다 헬기에 갈렸어. 어, 특공대 출동했는데 둘 다 죽었어.
형, 저 갈아탔어요, 탱크!
갈아탔어?
네.
아이, 난 죽었어. 아이씨. 자, 모두 죽었지?
네.
자, 군부대 습격은 여기까지.
아,
자, 종료.
형.